말씀의 삶 TV. 눈먼 할아버지는 누구셨을까? 내가 천사를 만난 것일까? 형님 목사님께 고급스러운 조각 케이크를 준비해 섬기고 싶어 전화했습니다. 주일 저녁 예배 후 집으로 들어가셔서 전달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교회 냉장고에라도 넣어놓고 싶어 교회를 향해 그냥 갔습니다. 내비게이션은 길을 좀 돌려 먼 거리로 안내했습니다. 교회에 도착해 교회 앞에 주차를 하고 안내실로 갔습니다. 냉장고 유무를 확인했지만 수유실에 냉장고가 없었습니다. 케이크를 들고 나오는데 할아버지 한 분이 내 차에 기대어서 계셨습니다. 나는 반사적으로 케이크를 할아버지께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이 케이크 좀 드셔보세요. 음, 음, 그러시더니 손으로 케이크를 집으시려고 더듬거리셨습니다. 눈이 잘 안 보이시는 할아버지셨습니다. 케이크를 크게 잘라 포크로 찍어 내가 입에 넣어 드렸습니다. 할아버지, 드세요. 음, 음, 맛있네. 맛있게 드셨습니다. 할아버지를 집으로 모셔다 드리고 싶어서 팔짱을 끼고 대문 색깔 버려진 냉장고를 이정표 삼아 할아버지 집을 찾았습니다. 막다른 골목의 맨 끝집이었습니다. 가족이 계신지 여쭈었지만 말이 없으셨습니다. 문을 열자 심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식탁에 앉게 해드리고 다시 케이크를 입에 넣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셨습니다. 나머지 케이크도 탁자에 놓고 집을 나왔습니다. 집을 나오며 참 감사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눈이 안 보이시는 할아버지를 섬긴 것이 행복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고 나그네를 대접한 지극히 작은 자를 도운 것이 예수님 자신을 도운 것이라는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도 할아버지가 신경 쓰였습니다. 혹시 하는 생각을 하며 미소를 지으며 감사와 찬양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형님 목사님께 할아버지 섬긴 걸 말씀드렸더니 잘했다 칭찬하시며 예수님을 섬긴 목사님이라며 미소 담긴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다음에 교회 쪽으로 가면 할아버지를 찾아뵙고 안부를 묻고 더 섬기고 싶었는데 몇 주 후 형님과 함께 지방 행사에 참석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공항으로 출발하는 시간보다 한 시간 여유를 가지고 교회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이유는 할아버지를 찾아뵙고 만나뵙고 싶어서였습니다. 교회 근처에 도착해 할아버지 집을 찾아가는데 기억이 났습니다. 교회 앞에서 직진 후 우측 골목으로 돌아서 다시 왼쪽 골목 옆에 알루미늄으로 만든 작은 출입문이 보이고 왼쪽에 녹색 대문집이 보였습니다. 그 골목길로 쭉 끝까지 가면 할아버지 집입니다. 그런데 할아버지 집을 포함한 그 지역이 개발공사 중이었습니다. 잘못 알았나 싶어 딴 골목도 가보고 주변을 살폈지만 그 집이 맞았습니다. 그렇게 돌아서 나오다가 알루미늄 집 작은 문에서 아주머니 한 분이 나와 걸어가기에 할아버지에 대해 물으려 하다가 잠깐 멈칫했습니다. 그런데 앞에 가던 아주머니가 뒤로 돌아오기에 내가 물었습니다. 아주머니, 여기 아랫집 눈이 잘 안 보이시는 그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요? 그런데 아주머니의 말에 너무 놀랬고 어리둥절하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아주머니가 분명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그런 할아버지는 안 계십니다. 아니, 여기 맨 아랫집 할아버지요. 그런 할아버지는 이 동네 없어요. 나는 어리둥절해져서 그럼 할아버지가 어떤 분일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찾아 읽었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은 또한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지극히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난 분명히 할아버지를 만났고 케이크도 입에 넣어드렸고 팔짱 끼고 걸었고 집을 찾아갔는데 그 할아버지가 안 계시다니요. 할아버지는 누구실까요?
궁금해졌습니다. 정말 천사라도 되는 것인지. 할아버지 집도 이젠 없고 할아버지 이웃 아주머니가 할아버지를 모른다고 하니 그 할아버지는 누구였을까? 나는 성경을 읽는 그, 있는 그대로 믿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천사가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긴 것이 예수님을 섬긴 것이라는 말씀도 믿습니다. 눈먼 할아버지란 누구란 말인가요? 따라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여러 번 질문하고 또 나에게 묻습니다. 눈먼 할아버지는 누구셨을까? 작은 자로 오신 예수님이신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작은 자와 굶주리고 갇힌 자 그리고 약한 자를 섬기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주셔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낮은 자의 마음으로 섬기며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존중합니다. 작은 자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